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가운데 나오미를 우리 이신덕 집사님 손녀 딸로 이 땅에 보내주신 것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이가 자랄수록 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건강을 주시옵소서. 지혜 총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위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사랑을 받는 믿음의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부모님들을 기쁘시게 하며 가정에 웃음을 남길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딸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지만 우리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자가 되시고 또 보호자가 되셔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
오늘 귀한 백일 맞아서 귀한 음식을 준비하고 배설하며 베푸는 손길 위에 만복으로 갚아주시옵소서.
아멘.
귀한 어, 우리 나오미에게 앞으로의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기도가 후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음 안에서 잘 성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혹시 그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노래 아세요? 우리 같이 좀 예, 축복하면서 나오미를 생각하면서 우리 불러주면 참 좋겠습니다. 같이 시작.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죠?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의 삶 속에서 그가 맺고 당신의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거기까지 하죠. 거기까지 하죠. 축복합니다.
이신덕 할아버지 한 말씀 하시고 음식을 나누죠.
그럼요.
저도 아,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아요. 우리 나오미 출생해가지고 떡 나눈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백 일이 지났네요. 저희 가정에 아, 나오미를 생명을 주셔서 가정에 기쁨과 웃음과 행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아, 또 오늘 백 일 맞이해서 우리 믿음의 권속들 또 오엠씨 아, 여러분들과 같이 그 기쁨을 같이 나눌 수 있는 크신 축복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음, 제가 오엠씨에 온 것은 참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 지난 선데이에 보셨죠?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 찬송은 정말 생명이 있었고 환희가 있었고 영성 있는 노래로 저희들이 은혜를 받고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고요. 아, 저희들을 늘 푸른 초장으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이 일로 인하여 늘 수고하시는 단장님, 또 이사장님, 또 임원들과 또 우리 지휘자님, 반주자님, 그런 노고에 정말 아, 저희들은 그 노고에 수고하셨습니다. 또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또 이렇게, 어, 저희들에서 귀한, 귀한 또 이렇게 기도를 해주시는 또 우리 목사님 감사드리고요. 아, 또 조철하는 하나 많이 음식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길어서 죄송합니다. 짧게 짧게 해야죠. 아니 서 있기도 다리 아파 죽겠는데 왜 이렇게 기르세요?
축사, 축사의, 축사의 순서가 조금 있었는데 지금 사모님이 짧게 하라고 해서 그 축사는 생략을 하고 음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셀프 서비스입니다.
목사님 좋아하시는
그걸 집어야 돼요.
네. 제발
집어야 돼요. 집어 안, 안 집으시면 맴매.
맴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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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음료 아까 다 인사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잡으셨. 바로 그 옆에 있어.
그래요? 안녕하세요.
먹을 것이 있으면 반주자는 제일 먼저 먹을 거 음식 앞에 가서 조금 조금 헬프하고 좀 많이 갖다 먹고 그래야 돼.
빨리 가서. 아, help 안 해도 돼. 그냥 어서 잡숴. 어, 네. 자, 안 도와줘, 안 도와줘. 과일 가져가서. 이 떡이, 떡은요, 이게 손에 묻히시니까
사실은 백일떡을 해야 되는데 백일떡보다는 이게 호박떡이 맛있어.
거기 사진이 있어요. 자랑은 아닌데. 아니 뭐 대단한 건 없어. 예, 거기에 나와요.
교회에서
동치미는 가, 의자로 가져갈 거예요. 가서 계시면 돼요.
나, 나 새치기, 새치기, 나 새치기. 내가 내가 오기 전에 밥을 먹고 나는 거의 더블버거를 딱, 딱 먹어야 하루 종일 일하고
조금 이따
딱 먹고 온다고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그 쉬지 않아요? 괜찮으세요?
이거요?
아니 아니 쉬죠?
이거 쉬어요. 약간 쉬어.
아니 제가 독서가 많이 독서가 배를 잘 먹어요. 확실히 우리 가정에서 분리수거하잖아요.
거기 계셨어요?
사업용 부동산 우리 이사 준비를 이걸 동의해야 돼요. 시에서 나와요.
한 조각이요? 딱 한 조각?
제게
한국은 분리수거한 지 오래됐는데 미국은 이제
아유, 잘생긴 사람 왜 잊어버려? 저거 이제 상에 가요. 상으로 가요.
분리수거예요?
한국은 뭐 철저해요.
철저해요. 분리수거 철저해요.
그 양에 따라서 재 가지고는 차지를
아니 아니 아니.
분리수거하고 내가 이거 하고 원래
너무 오랜만에 뵈는 것 같아요.
예, 예, 누구신가? 너무 자주 봤는데.
지난번에도 너무 감사했어요.
노래 너무 잘하셨는데.
가정용 쓰레기 그거를 어, 바이오
김정식
아, 예, 예, 예.
저기 박테리아를 넣어가지고 거기다 집어넣어서 뚜껑 딱 닫고 있으면 음식이 싹 없어져.
목사님 오세요.
목사님 통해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 유튜브에 나왔더라고요.
고맙습니다.
돈은 저기 회계할 때 주세요.
기억한테 감사해요.
그건
신발.
한철신 장로님.
기자님의
두 번 맞죠?
있는데 이십 불이라고 해서
넘버 나인 사이즈.
거기 물론 물론 딱 되나 봐요. 아, 근데 그, 그 메시에서 저 세일해가지고 칠십 불 가는데.
아, 저기.
수고하셨어요, 할아버지.
아니, 아니 나만 하나 할아버지 혼자 하나. 이렇게 유난한
글쎄 말이야.
이재근 목사님. 이재근 목사님. 잠깐만요, 나오시죠. 아, 이거 하면
예.
목사님 돈 내셨어요? 빨리 내세요.
그러잖아. 저거는 힘들 것 같아가 내가 쓸었는데 사실은 더 잘게 쓸어야 될 것 같아요.
장로님 뭐 더 드릴까요?
이호영 장로님. 잠깐 나오세요.
오이 갈아놓고 배 갈아놓고.
그러니까 저 아들이
아, 이거 갖다 놨는데.
우리 아들이요?
이거 갖다 놨는데. 저 갖다 놨는데.
근데 근데 저 아직
아, 잠깐만. 저기.
아니 그러니까 누구 한 사람 캔디데이트가 나타났어.
아, 잠깐만. 조나단 장 목사님.
장로님 양파 진짜야.
권사님 그러면 사진 한 장만 자,
길목 식당이 동치미 국수로 유명했었는데 공사를 문을 닫아서
어디 있는 거야?
여기 길목 센터.
그분 다 그랬지 않았어?
네.